모든 것은 낡아갑니다. 날카로웠던 청춘의 턱선은 무너졌고 세상을 바꾸겠다던 패기는 가족을 지키겠다는 책임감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시간의 풍화를 거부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어릴 적 가질 수 없어 더 간절했던 소년의 로망은 이제 내 가족의 생계를 짊어진 가장의 무기가 되어 책상 위에 놓였습니다. 누군가는 구시대 유물이라 부르고 누군가는 수많은 혁신이라는 이름이 사라질 때 끝까지 변하지 않고 버틴 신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신뢰에도 비용이 따르죠. 최고의 엑스원 카본은 너무 멀리 가버렸고 우리의 지갑은 가장의 무게만큼이나 얇아졌으니까요. 오늘은 타협이 아닌 선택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삼십 년의 유산과 가장 현실적인 가격의 만남, 레노버 씽크패드 이 랩탑입니다.